안녕하세요, 레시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Vue CLI로 개발 환경 설정하고 Vue.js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Vue CLI는 디렉토리 구조를 마음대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현재 개발 중인 프로젝트에 적용하려고 생각했다면 아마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쉽게 감이 잡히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개발 중인 프로젝트에 Vue.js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코드는 MVC 패턴을 가지고 있는 프레임워크에서 view 단만 구현한 코드입니다. 원시적인 방법으로 아주 간단히 만들긴 했지만 어떤 프레임워크를 사용하든 아마 이렇게 header와 footer를 각 페이지에서 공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별도의 파일로 분리하고 각 페이지에서 이렇게 header와 footer를 불러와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성한 view 파일은 컨트롤러에서 불러와 사용자에게 보내주겠죠. 이 PHP로 만든 view 파일들은 대략 이런 구조로 되어 있으니 여러분이 사용 중인 프레임워크에 적절히 맞춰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MVC 패턴을 가지는 프레임워크는 이렇게 각 페이지별로 필요한 내용들이 들어있을 테고 또 컨트롤러에서 view로 보내준 데이터들이 있을 것입니다. 대략 이런 식으로 사용 중이겠죠. 이전 영상에서 알아봤던 Vue CLI를 사용하는 방법은 전체 기능이 담긴 하나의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 단순히 div 태그에 mount 시키는 방법이었지만 이런 구조에서 Vue.js는 이런 template 엔진과 같이 동작해야 합니다. 자, 먼저 npm으로 vue, vue loader, Vue template compiler를 설치해줍니다. 설치가 끝났으면 webpack 설정 파일로 들어온 다음 Vue Loader plugin을 불러와 이렇게 plugin을 추가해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Vue 확장자를 가진 파일들에게 Vue Loader를 적용하도록 설정해 줍니다. 그 다음 개발과 배포용 컴파일 환경 분리를 위해 기존 설정값은 이렇게 변수에 담고 package.json에 정의한 스크립트를 보면 dev일 경우 develop 모드로, prod일 경우 production 모드로 실행하는데 이 argv.mode에 develop이나 production string이 각 환경에 맞게 들어옵니다. 컴파일러를 포함한 build를 사용할 것인지 아닌지를 설정하는 것인데 dev 모드일 경우 Vue dev tools와 같은 tool 사용이나 개발에 유용한 메시지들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dev 모드로 컴파일된 파일들을 사용하고 production 모드일 경우 이런 것들이 필요 없기 때문에 production 모드로 컴파일된 파일을 사용합니다. 자, 여기까지 webpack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간단한 Vue.js component를 하나 생성하고 index 페이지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 디렉토리를 하나 생성하고 그 안에 product.vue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title이라는 attribute를 받아 출력하는 간단한 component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 webpack의 시작 지점인 entry 파일이죠. 이 app.js 파일로 가서 Vue를 import 시키고 product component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 이렇게 view를 app이라는 id를 가지는 element에 mount 시킵니다. 자, 그 다음엔 npm run dev로 webpack을 실행시켜 app.js 파일을 만들고 이제 이 파일을 vue 단의 footer에 추가해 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public 디렉토리가 document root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생성된 app.js를 document root 디렉토리로 가져오겠습니다. 이 주소는 여러분의 환경에 맞게 설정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header에 이렇게 app이라는 id를 가지는 div 태그를 하나 열고 footer에서 닫아주겠습니다. 만약 이 app이라는 id를 가지는 element가 존재한다면 변경해줘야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new app이라는 중복되지 않은 id로 바꾸고 만약에 이 값에 변동이 있었다면 다시 entry 파일로 돌아와서 이 mount 시켜주는 element id를 변경시켜주고 다시 webpack을 실행시켜줘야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app으로 그냥 사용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기본 설정은 모두 끝났습니다. index 페이지에 기존 코드를 모두 지우고 이렇게 product component를 출력한 다음 이렇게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면 각 component들이 잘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Vue.js를 single page application이 아닌 기존의 MVC 패턴을 적용한 프로젝트에 적용하려면 Vue, Vue Loader, 그리고 Vue Template Compiler를 설치해주고 webpack 설정을 이와 같이 해준 뒤 webpack entry 파일에서 view를 mount 시켜주고 view layout에서 view를 mount할 element를 만들어준 뒤 이렇게 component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Vue.js를 개발 중인 프로젝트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Vue.js component에 너무 많은 로직을 넣게 되면 오히려 관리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Vue.js로 Vue 단을 구성해가며 생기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Vuex나 Vue Router와 같은 기능들을 다음부터 소개해 드릴 텐데 이런 기능들은 SPA가 아닌 환경에서는 그다지 어울리진 않습니다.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의미가 퇴색되기도 하고 오히려 복잡해지기만 할 수도 있습니다. 여튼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이 Vue.js를 적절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